나만의 그림을 구워 소품을 만드는 마법 같은 취미를 소개합니다. 귀여운 일러스트를 쉽게 그리는 방법부터 앉은 자리에서 나만의 소품을 만들기까지 이번 클래스에서는 그림을 그리고 굽고 만드는 과정까지 한 번에 배울 수 있습니다. 베이킹드로잉 자체 제작 도안을 통해 좀 더 쉽게 그림을 그리고 만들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베이킹 드로잉의 베이, 유니크하고 색다른 취미를 찾고 계신 분
정원입니다. 혹은 취미를 은근히 자랑하고 싶으신 분?
잘 찾아오셨어요. 누구나 할 수 있는 일러스트와 슈링클스 강의를 준비했거든요. 저희만 따라오세요.
저희만 따라오세요.
직접 그려서 만든 소품이 어느새 마법처럼
여러분의 손에 들려있을 테니까요.